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 역사적인 미북 정상회담이 열린 어, 싱가포르 현지에 나와 있는 아, 자유아시아 방송의 노정민입니다.
노재환입니다.
네, 아, 이제 역사적인 미북 정상회담이 이제 끝났습니다.
네,
아, 오늘 트럼프 대통령과 또 김정은 국무위원장도 어, 각자 어, 미국과 북한으로 돌아갔고요.
네,
아, 지금 저희 뒤에 있는 이 모든 취재진들이 아, 다 이제 되돌아갔고 저희만 남았습니다.
네.
네, 어떠셨습니까? 미국 정상회담 취재하시면서.
지금 저희가 사 일째잖아요. 구 일날 왔으니까요.
네, 네,
노정민 기자는 새벽에 왔잖아요. 구 일날.
예, 그렇죠. 저는 구 일 하루를 온전히 다 썼죠.
저희는 이제 오후에 왔는데 이 사 일이 일주일도 넘은 것 같아요.
네, 정말 예, 뭐 이곳 갔다가 저곳 갔다가 어, 정말 어, 많은 어, 일들이 있었는데요.
너무 피곤해요, 솔직히. 네,
어, 미북 정상회담이 끝났잖아요.
네,
어, 그러면 이제 미북 정상회담을 이제 우리가 기자니까 또 기자의 시각으로 어, 어떻게 봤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합의 내용이 어, 좀 구체성이 없어갖고 특히 비핵화 부분이 좀 없어서 좀 제가 예상했던 것을 좀 빗나갔어요.
네, 네. 네.
예.
그, 그 트럼프 대통령이 정상회담 나서기 전에 트위터에다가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마 보게 될 거다.
네.
그래서 저는 좀 굉장히 엄청난 합의가 이루어질 거다. 저도 좀 약간 그런 기대를 좀 갖고 있었거든요.
파격적일 줄 알았죠.
네. 근데 막상 그 합의문 나온 걸 보니까 어, 좀 평범하고 어, 좀 이전과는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서 어, 괜히 기대는 좀 높았는데 그 기대에 좀 못 미치지 않았나 좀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네. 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 미북 정상회담을 취재할 때 저희가 이제 프레스센터에 있었잖아요.
네네.
정말 전 세계 많은 기자들이 한 자리에 모였었는데 저는 그 사람들 속에 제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저도 모르게 좀 자부심도 좀 생기고 좀 그렇더라고요.
네. 특히 이제 오늘 그 두 정상이 만나서 악수할 때 모든 그 각국의 기자들이 전부 다 카메라를 갖고 있는 사람 다 그 앞에 텔레비전 있지 않았습니까?
네.
거기를 향해서 막 사진 찍는데 제 마음도 막 거기에 막 빨려 들어가더라고요.
음.
그 저도 막 찍었어요.
어. <laughs> 그래서 저도 그 역사 현장에 제가 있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흥분되고 자부심도 느껴지고 예.
막 흥분되죠.
그래서 아마 어, 제가 또 회사를 대표해서 여기 왔지만 아, 많은 또 동료분들께서 어, 또 굉장히 좋은 경험을 하고 왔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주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아, 그 사 박 오 일 있었잖아요, 저희가. 이제 내일이면 돌아가는데, 어, 사 박 오 일 동안 어, 노재환 기자는 어, 가장 인상적인 일이 무엇이었어요?
네.
가장 인상적인 거는 교통이 통제됐을 때 저는 이제 바로 그 시점 보지 못했어요.
네, 네,
김정은 위원장이 싹 지나갔을 때 모든 기자들이 거기서 한 서너 시간 아니죠.
네, 네,
한 여섯, 일곱 시간을 기다렸던 것 같은데 그 힘들었지만 그 긴장되잖아요.
네,
김 위원장을 앞에서 그것도 싱가포르에서 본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 일인데 결국 결론은 이제 저는 못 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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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노정민 기자 봤잖아요.
예, 저는 봤죠. 그러니까 사실 김정은 위원장이 탄 차가 제 눈앞에서 지나가고 있다라는 그 자체가 상당히 이거는 아무나 경험해 볼 수 없는 그런 경험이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싱가포르에서 이제 그걸 경험했는데 아까 그 아주 더운 날씨에 밖에서 기다리는 게 정말 인상적이었다 그런 말씀 주셨는데 지금 저희 앞에 우리를 또 촬영해주고 계신 우리 카메라 담당하시는 우리 이은규 기자가 정말 더운 날씨에 몇 시간씩 그 김정은 위원장 호텔 앞에서 이렇게 일종 뭐 우리 기자 세계에서 하는 말로 뻗치기라고 하는데 <laughs> 많이 탔어요.
네, 네, 예, 예, 네, 네, 네. 얼굴 봐요, 지금. 막 거의 지금, 예,
어, 그래서 어, 정말 물을 뭐 하루에 막 몇 통이나 먹을 정도로 굉장히 고생을 좀 많이 했고 좀 어, 그런 기억이 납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정상회담에서 가장 기억에 나는 게 제가 김정은 위원장 숙소에 어, 몰래 제가 좀 잠입을 했던 어, 그런 예, 예.
네. 어, 어, 맞아요. 그죠?
그때 김정 어, 그러니까 김정은 위원장이 그때 오는 날이었잖아요.
그 어떻게 들어갔어요?
어, 그래가지고 경비가 굉장히 삼엄했고 그 앞에서 사진을 찍는 것조차도 어, 좀 철저하게 통제가 됐었는데 어, 근데 묘하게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네, 네. 그 통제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지나가는 그 앞을 좀 지나가면서 그 안에 있는 이제 투숙객인 척 한번 좀 자연스럽게 그 입구로 어,
네, 네. 아, 잠깐만. 투숙객들이 거기로 들어가는데 일반인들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정문은 하나니까 어, 거기 또 뭐 김정은 위원장만 묵는 건 아니잖아요.
네,
일반 투숙객들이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저도 어, 그 호텔에 투숙하는 사람처럼 어, 제가 좀 행동을 해서 한번 들어가 봤는데 그 입구를 들어가니까 어, 확실히 좀 삼엄한 경비가 펼쳐지고 있더라고요.
네, 네. 음,
일단 두 대의 어, 그 검색대가 있었고요.
그렇죠. 네,
또 소지품을 다 꺼내서 그 뭐라고 하나요?
네.
그 검색기라고 해야 되나요?
그쵸.
예.
우리 공항 가면 있잖아요.
네네네. 자, 그거를 통과해야만 그 호텔 안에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어, 굉장히 어, 경비가 좀 철저했고요.
네,
또 들어가니까 역시 이 층 뭐 로비 이런 데에서도 이 북한 경호원들이 돌아다니면서 또 무장 경찰들이 돌아다니면서 어, 철저하게 어, 경호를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네, 네, 네. 그 김창선 부장도 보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제가 그 앞에서 어, 기다리고 있는 김창선 부- 부장의 얼굴도 봤는데 아, 일단은 거기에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떨리고, 예, 그리고 어, 제가 사실은 좀 그 안에 내부가 어떤지를 좀 한번 쭉 둘러봤는데 혹시나 제가 또 기자 신분이 좀 들킬까봐 <laughs> 굉장히 서둘러 나왔던 어, 그런 기억이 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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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즘에 기자, 그, 그 뭐, 한국의 방송 기자 두 명인가요? 세 명이 억류, 억류돼 갖고 이번에 추방당했잖아요.
네, 두 명이. 네. 예, 그러니까 상당히 이번에 어, 미북 정상회담이 상당히 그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이벤트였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경비 또 어떤 보안 이런 게 좀 철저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은데요, 그거는.
아, 저는 일단 김정은 위원장의 탄차가 제 눈앞을 지나가고 제가 그것을 카메라로 포착했다는 것, 그것 자체가 저에게는 굉장히 어, 인상적인 그런 어, 경험이었죠.
네,
네.
네,
아, 그럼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미북 정상회담이 끝났고요.
네,
이제 저희는 이제 몇 시간 뒤면 돌아가잖아요.
네.
아, 제가 지금 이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제가 여섯 시간 뒤면 전 이제 공항으로 <laughs> 가야 됩니다.
지금 새벽에 가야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 어, 그래서 어, 이제 마지막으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어, 노정 기자는 이번 미북 정상회담을 취재하고 난 다음 어떤 걸 느끼셨고 또 어떤 소감이 좀 있으신지 우리 이야기 한번 해보죠.
네. 일단 저 개인적으로 정말 좋은 경험을 했고요. 또 한 가지는 또, 아, 이게 참 정상들이 만나는 게, 이, 이게 한 칠십 년 걸린 거잖아요.
네.
근데 너무 빨리 끝났어요.
네.
저 그런 부분에서 또 아쉽고요.
네.
좀 뭔가 거창하게 나올 것 같은데 생각보다 너무 좀 빨리 끝난 것 같고.
네. 그렇죠. 한 다섯 시간 정도밖에 안 걸렸거든요.
네. 맞아요. 실제로 보면요.
네. 그리고 보통 정상들이 만나면 뭐 의전 행사도 하고 상당히 어, 여러 가지 면에서 좀 풍부한 그런 이벤트가 좀 많은데 이번에는 그냥 단순히 만나서 곧바로 회담, 회담, 점심 먹고 서명하고 그리고 각자 헤어지는 아, 글쎄요, 뭐 좋은 뜻으로는 이미 뭐 다 좋은 합의가 다 됐기 때문에 어, 형식적인 회담은 좀 뭐 빨리 진행됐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칠십 년 만에 만났는데 다섯 시간 만에 헤어진다는 게 좀 약간 아쉽다 뭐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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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어, 제가 이제 싱가포르는 처음인데 어, 굉장히 멋진 도시더라고요.
네.
깨끗하고요. 말 듣는 대로.
그쵸. 저도 이번에 싱가포르는 처음 왔는데, 아, 진짜 도시가 너무 깨끗했고, 아, 되게 홍콩 같았어요, 조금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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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홍콩보다 더 깨끗하고, 그리고 또 밤에도 안전하다는 느낌이 드니까 밤에 귀가할 때도 너무 좋았어요.
네. 네. 아, 그래서 근데 저희가 사 박 오 일 동안 사실 일만 하고 이제 내일 돌아가야 되잖아요.
네,
어, 이제 회사에서 한 선배님이 아, 밤에 야경이라도 좀 보고 와라 하셨는데 아, 야경은커녕 이제 이거 촬영하고 저는 이제 공항으로 가야 돼서 아, 좀 많이 아쉽지만 그래도 제가 역사의 현장에 있었다는 사실만으로도 어, 가슴 꽉 어, 보람으로 채우고 이제 돌아갑니다.
네,
자, 앞으로 저희가 또 어, 노장 기자는 서울에서, 저는 또 워싱턴에서 어, 또 각자의 어, 현장에서 또 열심히 어, 뛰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지금까지 어, 역사적인 미북 정상회담이 열린 싱가포르 현장에서 어, 전해드렸습니다. 저는 노정민이었습니다.
예, 노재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